웹툰 연재 계약을 할 때에는 문화체육관광부가 고시한 웹툰 연재 계약 표준계약서를 참고하면 좋아요. 수익 배분 방식 비율 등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또한 정산 과정의 투명성을 위해 총 매출액, 판매 수량, 회차별 가격, 비용, 순매출액 내역 등이 정산서에 포함되도록 했습니다. 웹툰 연재 시 표제권 보장, 회차별 최소 최대 분량 합의 조항이 추가됐어요. 계약 체결 시 주요 내용을 설명하도록 하고 최소 십오 일 기간을 보장해 계약 전 법률 자문을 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. 최근 소설, 웹툰 등이 인기를 얻으며 이를 영화, 드라마, 게임으로 제작하는 사례가 많은데요. 웹툰이 드라마나 영화로 제작될 때 이차적 저작물 작성권이 중요한데요. 이를 별도 계약으로 체결해야 합니다. 더 궁금한 점은 한국저작권위원회에 문의하세요.